박근혜 탄핵 때 박근혜 탄핵을 찬성합니다. 박근혜 비판적이었어요. 어느 순간 돌변하거든요. 박근혜 지지자로. 그러면서 태극기와 함께해요. 그 방식으로 그 대선에서 이길 수 없는데 그 대목이 제일 지금도 의아해요.
그 시점 이후의 김문수는 그냥 할배예요. 한때 똑똑했던 운동권 정치인 이게 아니고 그냥 할배라고. 그냥 할배로 보면 돼요. 그리고 그 할배가 그냥 대통령 후보가 된 거는 사고예요. 고상한 어떤 심리학 이론이라 정치 이론으로 이걸 설명할 수는 없고요. 그냥 이거는 윤석열 패거리들이 한덕수를 대통령 후보로 세우려고 작업하는 과정에서 이 작업 공정이 흐트러지면서 완성품이 안 나오고 중간 제품이 그냥 나와버린 거 시장에. 사고가 난 거예요, 사고가. 근데 저렇게 사고가 나서 대통령 후보 된 사람이 당선될 수 있다고 여러분 믿으세요? 이게 왜 쓸데없는 걱정들을 하나 몰라?
할배와 사고. <laughs> 노인과 바다가 아니라 할배와 사고.